앞서 저희 케이비에스 부산 뉴스는 부산시 지반 탐사 현황과 부산 전역에 걸친 땅속 빈 곳 공동 실태를 보도해드렸습니다. 부산시가 땅속 구멍 쉰여섯 곳 중 보강이 이루어지지 않은 일곱 곳을 이달 안에 메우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부산 지역의 땅속 구멍과 조치 내역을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김아르내 기자입니다.
매일 평균 사십오만 명이 오가는 서면의 쥬디스태화 인근 서전로. 지난해 부산시가 지표투과레이더로 지반 아래 이 미터 땅속을 검사했는데 이 일대에서 공동, 즉 땅속 구멍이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보강공사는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지난해 발견한 땅속 구멍은 모두 쉰여섯 곳, 이 가운데 부산진구 네 곳, 사하구 두 곳, 영도구 한 곳은 땅속 구멍이 그대로 뚫려 있습니다. 이곳은 지난해 지름 육십 센티미터 크기 이하의 공동이 발견된 곳인데요. 이르면 이달 안에 보강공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부산시는 땅꺼짐 특별 대책도 내놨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특별대책 최종 결과에 대해서 유동성 체험지를 설치하고 난 다음에 어, 오 년 동안 관찰하게 되어 있습니다.
매년 한 차례 이상 지반 검사를 하는 우선 등급 구간을 기존 백삼십구 킬로미터에서 삼백육십팔 킬로미터로 늘립니다.
감정 일 중천과 감정 이 중천에 대해서 준설을 완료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지반 탐사 차량을 한 대 더 구매해 모두 네 대를 가동하기로 했습니다.
또 감전천이 접박도가 있는데 여기에 균열이 발생한 부분에 대해서도 칠백 미터에 대해서 준설을 완료.
땅꺼짐 우려가 있는 땅속 구멍, 공동 현황도 공개합니다.
지표면이 눌리는 현상이 있을 수도 있고 밑에 구멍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일 차적으로는 사상하단선에 집중을 하고 다만 저희가 이제 유방검사를 다니다가 지표면 그라우팅 사업도 바로 시민들한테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시안전 통합 시스템을 구축해 지반 탐사 현황과 조치 내역을 오는 삼십 일부터 부산시 누리집을 통해 신속 투명하게 공개할 예정입니다.
예, 지피아이 탐사 구간과 그 구간에서 나타난 공동 사항이 발생하면 그 공동 사항에 대해서 공개할 예정이었습니다.
땅속 구멍이나 땅꺼짐 현장을 발견하면 시민들은 국번 없이 일이공 바로 콜센터로 신고할 수 있습니다. 신고자에게는 신설될 조례에 따라 내년부터 포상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아른입니다.